인도네시아에서 만난 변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를 좋아하지 않습니다. 저는 여자를 좋아합니다. 여자도 저를 좋아했으면 좋겠습니다. 인도네시아에서는 남자들이 저를 그렇게 좋아하는 것일까요? 그냥 친구로서가 아니라 성적인 대상으로서 말이죠. 제가 그 변태를 만난 것은 작년 사월경이었습니다. 제가 일하는 센터에 어떤 대머리 아저씨가 찾아오게 됩니다. 그 대머리 아저씨는 뭐 특수 아동 물리치료에 관한 전문가였어요. 교수님이었죠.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씩 저희 센터는 그분을 어, 초청해서 교육을 받습니다. 장장 삼 일 동안요. 그런데 문제는 전부 다 인도네시아어로 진행하기 때문에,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당시에는 인도네시아어가 굉장히 부족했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들었어요. 정말 지루해서 죽는 줄 알았죠. 그 대머리 아저씨가 보면은 이름도 참 이상해요. 이또라고, 이또. 아, 이름이 일본 사람 이름 같잖아요. 굉장히 말투 자체가 중성적이면서 약간 뭐 징그러운 거 있잖아요. 뭐 옷도 화려하게, 그리고 치마 비슷한 걸 많이 입고 다니거든요. 참 그분을 보고 있으면 너무 느끼해가지고 뭐 김치를 한 사발 먹고 싶은 이런 충동이 일 정도로
Jadi satu posisinya ambil seperti ini ya, karena anaknya gede. Satu, dua, tiga.
좀 너무 느끼하다, 이런 걸 느꼈죠. 아, 그런데 어느 날 그 이또라는 그 또라이 아저씨가 갑자기 저한테 이런 말 하더라고요. 너무나 당연하다는 듯이, 아, 오늘 밤에 같이 자락이랑 식사하고 잠을 자고 그 다음날 아침에 출근하세요 라고 말하더라고요. 아, 이런 얘기를 너무나 그분은 당연하다는 듯이 얘기했기 때문에 전 별 의심하지 않았어요. 단지 그냥 저랑 오늘 밤에 식사를 같이 하고 얘기나 같이 하자, 뭐 이 정도로 받아들였고요. 그리고 뭐 나머지 부분은 뭐 저를 위해서 뭐 방을 따로 하나 주문했겠지, 뭐 이런 생각을 했었죠. 뭐 특별한 의심을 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저는 뭐 별다른 의심 없이 그분을 따라서 호텔 방으로 갔죠. 방이 좁더라고요. 근데 침대가 딱 하나밖에 없더라고요. 아, 그리고 그분이 저를 지그시 바라보면서 하는 말이, 아, 먼저 그냥 날씨가 덥고 땀을 많이 흘렸으니까, 예, 먼저 샤워부터 해가지고, 아, 잠깐만 담배 좀 피고 오겠다 하고 잠깐 밖으로 나갔죠. 그리고 저희 직장 동료에게 전화를 걸어서 지금 이런 상황에 대해서 자세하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 친구가 하는 말이, 아, 지금 위험한 상황이니까 빨리 나와라, <laughs> 이런 말 하더라고요. 일단은 뭐 갈 때는 간다고 인사말을 하고 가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그 대머리 또라이 아저씨네 방으로 갔죠. 문을 딱 연 순간, 아, 그분은 먼저 샤워를 다 하고 옷을 다 벗고 있고, 어, 타월 한 장만 밑에다가 중요한 부위만 하라고 하더라고요. 아, 너무 깜짝 놀랐죠. 정말 식겁했고요. 아, 정말 온몸에서 소름이 쫙 끼치는 거 있죠. 정말 이 새끼 죽이고 싶더라고요. 저는 얼른 집으로 왔죠. 집으로 왔는데 아무래도 좀 기분이 너무 뭐같더라고요. 이렇게 줄담배를 뻐끔뻐끔 제 집 앞에서 피고 있으려니까 어떤 커다란 차가 갑자기 내 앞에 딱 서는 거예요. 창문이 스르르 열리더니 웬 뚱뚱한 남자가 나한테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너 어디 가니? 아, 여기 차에 타. 어디 우리 재밌는 데 가자. 아, 좋은 거 구경시켜줄게. 그래서 저는 뭐 괜찮다고 괜찮다고 하니까, 아, 걱정하지, 걱정하지 말고, 네, 부끄러워하지 말고, 에, 어서 차에 타. 괜찮아. 우리 좋은 데 가자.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나는 됐다고 라고 말했죠. 나 잘 거라고 집에서. 정말 끔찍한 경험이었고요. 인도네시아에 와서 거의 하루 만에 거의 두 명의 남자한테 헌팅 당한 거잖아요. 처음이고요. 아, 정말 당황스러웠습니다. 저는 그 후로 인도네시아에서는 남자를 굉장히 멀리 멀리 아주 아주 멀리 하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람들과 만나다 보면 어, 괜히 나한테 그 친밀하게 대하고 잘해주는 남자를 보면 저도 모르게 반사적으로 화부터 나더라고요. 예, 이러면 안 되는데, 예, 그쪽에 그때 당시에 트라우마가 너무 강했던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뭐 전 세계 어딜 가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예, 특히 남자분들도 그렇고 여자분들도 그렇지만 그 꼴을 지배하는 이런 <laughs> 분들이 간혹 계시거든요. 아, 이런 분들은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특히나 동남아에 이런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일본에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 일본에도 그런 사람들이 아주 많습니다. 예, 특히나 성인 영화관이나 공원 주변 예, 남자를 유독, 유독 좋아하시는 남자분이나 뭐 불황자들이나 또 할아버지들이 많이 계시는데 또 아무 이유 없이 자기한테 웃으면서 잘해주는 이런 남자가 있을 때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아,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